에? 심하네, 오세시냐.
구멍 났죠, 구멍. 응.
이게 바로 나지.
하나, 둘, 셋. 아, 너 그만 좀 웃어. 그만 좀 웃어. 개빡치게 하지 말고 진짜. 엄마가 다 해준다고는 했지만 너도 알다시피 우리 집안이 지금 위기 상황이니.
아유, 저 어떡하면 좋아.
야, 이런 상황인지 몰랐네요. 좀 받아들이고 좀 도움이 많이 돼야 될 것 같은데.
조금은 약간 생활 패턴을 약간 바꿔보려고 노력을 해야 되지 않나.
달라졌을까?
나온 거야? 나온 거구나.
저 가방이 뭐 저렇게 커요?
왜 안 잡히지?
뭐지?
배달 알바. 아, 가방이
배달.
네.
그래서.
저번에 엄마랑 이야기하면서 느낀 것도 많고 어버이날에 해드린 게 또 없어가지고 뭐 좋은 선물 이런 거는 못 해드려도 그래도 약간 밥이라도 한 끼 사드리자라는 마음에 알바를 해보려고요.
알바.
네.
약간 지난번 본인 모습 보고 느낀 게 좀 있었나 봐요. 어?
네.
약간 좀 이러면 안 되겠다 싶기도 하고.
네.
걸어서 저렇게 배달하는 거야?
아우, 이거 힘들겠는데?
근데 요새 콜수가 많이 줄었다고 그래요.
이제 나가니까.
어떡하지? 진짜 힘들다.
무작정 걸어야 돼요, 저렇게?
네, 일단 돌아다녀야 그 근방에.
아, 거기서 콜이 이제 걸리는 거예요?
네.
한 건도 못 하는 거 아니야?
돈 버는 게 힘들다는 거 알겠죠? <laughs> 저
잡혔다.
잡혔다.
힘들어. 어머. 안녕하세요. 수고하세요.
걸어서 배달하는 거야, 다?
네, 걸어서.
주로 그 근처에서 하겠네.
네, 그 근처. 여기다.
요새는 문 앞에 놓고 그냥 가죠?
네.
응.
끝. 끝, 끝, 끝.
한 번 배달해주면 한 2,000원에서 2,500원?
네, 2, 3천 원 정도.
2, 3,000원?
네, 사이. 이제 들어오는 거에 따라서 다 다른 편이에요, 수준. 네. 또 잡혔다.
바로 1위?
이제 막 잡히네.
좀 잡히네, 그래도.
<laughs>
다행이다.
야식 시간대긴 하니까.
이거. 수고하세요. 101동. 여기다.
내 시간을 어떻게 쓰냐.
10건은 해야 3만 원이네.
그러니까 이게 시간 싸움이에요, 시간 싸움. 내 시간을 어떻게 쓰냐에 따라서.
잡혔다.
전화 그래도 배달이 솔찬히 들어왔네.
그러게.
네, 여보세요?
네, 기사님 여기 떡볶이집인데요.
아, 네네.
손님분한테 지금 전화 와가지고 한 번 더 체크 부탁드릴게요.
네. 아, 네, 알겠습니다.
어?
잘못됐나 보다.
네.
두 군데 간 거 잘못했지?
그럼 어떻게 물어내야 돼?
아니요, 아니요. 다시 가지고 가서 원래, 네.
다시.
아이고, 힘들어라. 늦었다.
저렇게 뛰면 음식 쏟아질 텐데?
그러니까 이게 불안해. <laughs>
네, <laughs> 시간이 좀 늦어가지고.
아, 샜지. 터졌지.
아이고, 어떡해.
아유, 저 뒤라서 뒤에 메고 가니까 몰랐구나. 아유, 어떡하니?
아직도 모르는 상황? Oh my God.
아, 이제 봤어. 저 큰일 났네.
그렇죠.
뭐, 음식이 뭐였어요?
순댓국?
순댓국? 국물 다 흘려가지고 순대만 있었겠는데.
배달인데요.
아, 네네.
<laughs> 제가 배달하다가 좀
<laughs> 또 뭐라고 말해야 돼요?
네.
늦어서 뛰었는데 이게 음식이 쏟아져 버려가지고.
아, 지금 그러면 배달이 안 되는 건 거죠?
네, 다시 주문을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이건.
아이고, 참.
뭐야, 물어줘야
손해야, 그러면. 마이너스.
네.
되는구나. 아,
아이고.
진짜 뭐 수현이도 짜증났겠지만 손님 입장도 진짜 예.
<laughs> 이해는 됩니다.
원망스럽죠.
약간 엄마 아빠가 그동안 고생한 거에 대해서 이제 좀 잘 알겠더라고요. 해보니까.
아따마.
세상에 쉬운 일이 하나도 없네.
거의 다 온 것 같은데? 여기다.
저거 만회하려면 주권 이상도 해야 되잖아.
그렇죠.
본전 뽑으려고 일합니다, 지금부터. 네.
진짜 어머니 아버지 사업 얼마나 힘든지 힘들게 일하셨는지 알겠죠?
아, 진짜 너무 집에 가고 싶네.
집에 가고 싶지.
침대 생각이 간절하지, 침대.
집에 가고 싶지. 아. 그러면
5,000원 벌었어, 5,000원.
아, 나 진짜 수현아.
실수한 거 알았을 때 어땠어요, 솔직히?
처음에 이제 그 국물이 이렇게 터져가지고 쏟아지는 걸 처음엔 몰랐어요. 근데 이제 도착해서 가방을 열었는데 새가지고 <laughs>
응. 다 세서. 혼잣말처럼 집에 가고 싶다 하더라고.
네. 네, 집에 가고 싶더라고요.
진짜 집에 가고 싶었나 봐. 그렇죠.
네.
그러면 그날은 몇 시간 일하고 얼마를 번 거예요?
4시간 정도 하고 수수료 빼고 22,000원
응.
아, 거기 또 수수료가 있구나.
정도.
4시간에 22,000원이면 뭐 최저 시급도 못 받은 것 같은데.
네.
그 물어주고 그래서 그래야 된 거 아니야?
그렇죠. 그런 것도
네.
응, 응.
있고. 그때 좀 뭘 느꼈어요?
이렇게 벌어들이는 거 없이 쓰는 것만 이렇게 무작정 했다 보니까 사고 싶은 거 사고 하면서 이제 그때 좋다? 약간 이 생각만 했지 이렇게까지 힘들다, 이제 비싸다 이렇게 생각 못 했는데 네, 하고 나니까 확실히 알겠더라고.
경험을 해봐야
이제 막 멀빙 같은 거 막 마음대로 못 살 것 같죠?
네.
<laughs>
알람 소리가 나요. 예.
어? 몇 시야, 아침?
웬일이야, 아침에?
웬일이야?
8시네.
너무 일찍 일어난 거 아니야?
이거 거의 밤새지 않았어?
보통 잘 시간인데, 저 시간에.
야, 저번 주랑 완전 다른데요, 지금?
각성했어.
오, 완전 달라졌어.
오.
나간다고 얘기도 안 하고 어디 가는 거예요? 알바 가나?
중요한 약속이네. 놀러 가는 건 아니겠죠? <laughs>
뭐지?
어디야? 마트네?
마트인데?
마트?
에?
아무래도 이제 실수도 하고 이러다 보니까 생각했던 거에 비해 많이 조금 부족했던 것 같아서 요리가 가장 낫겠다 싶어가지고 요리를 하는 걸로 결정을 했어요.
아, 요리를 사서 해드리는 걸로.
그래도 감동이야. 이것도 감동이야.
뭘 사야 되지?
22,000원 갖고 뭘 살 수 있지? 미역하고 이런 거, 두부 이런 거 사야겠네.
고기, 고기. 아, 소고기?
돈 모자랄 텐데.
혹시 세 명에서 먹을 거 끓일 건데 혹시 얼마나 사면 돼요?
세 분이서 드실 거면은 요거 한 팩이나 요거 두 팩 하시면은 맞으실 것 같아요.
네. 아,
네. 이제 부드러운 게 부위 차이가 있어서 요쪽 게 더 부드럽고 요거는 조금 일반적으로 조금 더
네.
오,
끓이시면 돼요.
아,
비싼데?
젊으신 분들이 드실 거예요?
아니요. 부모님, 네.
부모님들이? 그럼 요거 연한 걸로 하셔요?
아,
13,800 요거짜리가 괜찮을 것 같아요.
오, 그러니까.
아, 너무 작은데 저 누구 코에 붙여?
국 끓일 거니까.
아, 국거리야?
응.
네, 국거리.
아, 미역국이네, 그러면.
응.
맞아요.
소고기 미역국.
그냥 이걸로 하나만 주세요.
그럼 요걸로 하나 드릴까요?
네.
예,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십시오.
수고하세요.
예, 고맙습니다.
아,
뭐야? 오징어? 낙지. 낙지.
네.
저 비싼데. 미역, 그치. 미역을 사야지. 미역, 고기, 낙지.
21,110원입니다.
애기야.
네. 22,000원 받을까요? 현금 영수 하시겠어요?
아니야.
네.
아, 890원 남았다.
야, 근데 진짜 지난주랑 너무 다르다, 엄마.
그러게 말해요.
아침에 일어났다는 것 자체가 기적이지.
그러니까.
천지 개벽할 일이네, 진짜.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안 돼, 안 돼, 안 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더 다 넣어도 돼.
아. 아니지, 3명 먹을 건데.
아, 8인분이면 큰일 날 뻔했구나.
어.
채소? 채소 찾는 거야?
네. 엄마.
너 뭔 일이니?
<laughs> 뭐야,
아니, 아침에 눈 떠 있는 모습이 생소한 거지.
어머니가 놀랬어. 놀라셨어.
아니, 별 다른 건 아니고 양파는 어딨어?
뭐를 할 건데?
낙지볶음.
엄마가 너무 놀라셨어.
너 근데 그거 지금 하는 거야?
응.
진짜로? 오늘 안에 먹을 수 있는 거지?
하루 반나절이 지나면 먹을 수 있지 않을까?
곤란하지. 너 근데 진짜 무슨 일이야? 이 시간에? 꿈나라에 있을 시간 아니야?
너무 그렇게 깊게 알려고 하면 다쳐, 엄마.
지랄도 풍년이다. 지랄도 풍년이다.
후에 결과물을 보고 확인해.
지랄하네.
어쩔 TV.
어쩔 냉장고다.
말 걸지 마.
안물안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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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니 너무 재밌어.
어쩔 TV.
요새 말 다 하시네.
나가려고 했어, 안 그래도.
맛있게 해라.
티키타카가 좋은데.
저 낙지 손질하는 게 쉽지 않은데.
징그러. 아.
할 줄 알아서 산 거 아니었어?
못해. <laughs> 한 번도 안 해봤어요.
어머머. 아주 그냥 낙지를 진 이겨놓네. <laughs>
부모님이 해산물 요리를 상당히 좋아하세요. 그래서 근데 하긴 했는데 낙지볶음을 처음 해봐가지고 생각보다 어렵더라고요.
아, SNS에서 보고 하려고.
나도 저래.
엄마, 낙지볶음에 깻잎이 들어가?
응? 나는 싫어.
어, 엄마.
어?
엄마?
응?
엄마.
응?
엄마.
어?
엄마.
어?
엄마.
응?
집에 설탕 없어?
설탕이 왜 없니? 찾았어.
아니, 요리를 얼마 만에 해본 거예요?
한 2년.
2년 만에?
네.
지율아, 엄마 웬일이래? 아침부터 일어나가지고.
아, 귀여워.
손 조심.
아이고.
아이고, 불안해, 불안해.
저 맨 끝에 조심해야 된디.
아유, 아유, 왜 이렇게 불안하냐. 아우.
생각보다 파가 잘 안 썰리더라고요. 끝에.
안 썰리지.
네.
맞아, 맞아.
네.
누구신가?
Hi.
뭐냐?
아버지 놀라셨어.
저는 수현이 아빠고 지율이 할아버지 임종진입니다.
<laughs> 아버님 인상이 참 좋으시다.
<laughs> 깡! 피로회복제 같은 존재? 아무리 피곤하고 힘이 들어도 보면 웃게 되는 그런 존재.
왜?
네가 이 시간에 웬일이냐?
있어 그런 게.
별일이다.
어?
별일.
오래 살고 볼 일이야.
어, 큰게.
오살볼.
지율아. 지율아. 지율아.
나 당 떨어질라 그러는데 오늘 먹을 수 있을까?
뭐 하는 건데?
몰라, 뭐 낙지볶음을 안 되나 뭐래나.
그거 오늘 먹을 수는 있는 거냐?
다 똑같아, 똑같이.
15년 뒤에 먹게 해줄게.
괴롭다.
속이 미식거리고 어지럽고 머리 아프고.
지율아.
딱 점심에 맞춰서 먹게끔 해보긴 할게.
아, 왠지 맛있게 될 것 같아.
그러게.
원래 처음 하면은 이상한 그게 있어. 나도 모르는 장풍이 나가. 막.
<laughs>
처음 하면 알면 알수록 어렵거든, 요리가.
괜찮아
약간 느낌 있어, 지금. 오!
야, 이게 저 엄마가 요리 잘하시죠?
네.
그러면 이 먹어본 이게 있기 때문에 요리 잘할 것 같아. 오!
야.
웬일이야.
엄마야?
안 먹어.
가보자. 얼마나 맛있을까 볼까?
지율이 가보자.
뭐야? 뭐야?
뭐야?
안 해서 그렇지 하면 잘하네.
맛있겠다. 와, 기대도 하고 있었고 철이 좀 들었나 싶기도 하고. 진짜 몇 년 만이야? 수현이가 해준 거?
몰라, 나는.
아, 먹어나 봐봐.
절대 있을 수 없었던 일이 벌어졌어요, 지금.
저렇게 좋아하시는데 자주 좀 해드려야겠네.
간 좀
어디?
난 장담 못해.
간을 보자.
일단 국부터.
맛있겠는데? 아니야, 비주얼은 그럴싸해 보여.
일단 국부터.
맛은?
맛있겠는데? 아니야, 비주얼은 그럴싸해. 아니야, 비주얼은 그럴싸해 보여.
비주얼 많은 그럴싸해.
미역국 많이 싱거웠어요.
아무래도 이제 아빠는 밖에서 밥을 드시는 일이 이제 밖에서 식사하시는 일이 많다 보니까 아무래도 간이 세고 약간 이런 음식을 자주 드셔가지고 사실은 이제 좀 싱거울 수 있긴.
아, 말 잘한다니까.
약간 듣다 보면 굉장히 논리적이야.
요리조리 너무 잘 피해. 그럴듯한데 사실 아버지 인터뷰를 보면 진짜 예, 찌는 거기서 나왔거든요. 아, 이거 그냥 가야 하면 다 이렇게.
아니야, 비주얼은 그럴싸해 보여.
비주얼만 그럴싸해. 비주얼만 그럴싸해.
맛있어. 야, 장하다.
낙지볶음 맛있다.
<laughs> 대단한데? 맛있어. 야, 장하다. <laughs> 대단한데?
아버지는
건강식.
맛있어. 아빠는 좀 매운가 봐. <laughs> 난 좋아. 난 딱 좋아.
엄마 입맛에 딱 맞춰줬어요. 아빠를 배려하지 않았어.
맛있다 진짜 근데.
근데 데치고 나서.
아니야, 그래도 아니 비벼 먹긴 딱 좋은 것 같아.
잘했네. 잘했어.
맛있어 진짜.
지월아 이리 와.
고맙다.
엄마는 매운 거 좋아하시나 봐요.
네, 잘 드세요.
아, 얘 너무 귀여워.
과자 하나 줄 걸 그랬나?
야, 너 근데 이거 고기랑 낙지랑 뭘로 샀어?
고기는 좀 싸.
수입이니 설마?
그건 모르겠어. <laughs> 그건 모르겠어.
응, 돈이 어디서 나서 샀어?
알바를 좀 했지.
아, 진짜?
뭔 알바?
그냥 산책하면서 돈 좀 벌었어.
대단한데? <laughs> 너무 고마워요. 그리고 또 안 하려고 해서 그렇지 하려고 지갑 안 먹으면 또 잘 하더라고요, 음식도.
맨날 뭐라고만 했는데 그래도 나름 살아가려고 노력을 한다라는 생각도 들고 좀 만감이 교차를 하네요.
참 감동받으신 것 같아요, 부모님.
싱겁구만.
<laughs> 아까 아버지 표정이.
싱겁게 먹어 그냥.
알았어.
알겠어.
먹어.
짜게 먹으면 안 좋아.
알았어. 어디가? 어디가?
애기도 보고 싶네.
자주 먹게.
노력은 해볼게. 같은 어버이의 입장으로.
바꿨다.
언제나 항상 늘.
미안하더라고요, 엄마랑 아빠한테. 그게 크게는 아니어도 작게나마 도움이 되고 싶고 지율이한테는 모든 걸 다 누리게 해줄 순 없어도 그래도 어디 가서 밀리진 않게 해주고 싶고 숨어 다니거나 상처받게는 안 하고 싶어요, 지율이한테.
철없던 수현 씨가 좀 달라졌습니다.
아, 박수 한번
많이 달라졌어요. 예. <laughs>
제가 깜짝 놀랐습니다. 아, 아르바이트. 그죠? 부모님께 또 아침 일찍 일어나서 또 요리까지 감동을 받았어요.
요리.
저도 감동을 받았는데 부모님 어떠셨겠습니까?
네.
저렇게 좋아하시는데 자주 좀 해드려요.
네, 해보려고요.
그니까. 그러면 공식적으로 한번 약속 한번 해보면 어떨까요?
이제 엄마 아빠랑 이야기하면서 느낀 것도 많고 앞으로 해야 될 것도 많은 것 같아서 이제 규칙적으로 생활도 잘 해보려고 하고 앞으로 맛있는 것도 자주 해보려고 노력할게요.
<laughs> 아, 쑥스러워라. <laughs> 너무 쑥스럽지?